만약에 우리 집에 뭐 집값이 내려갈 일이 생겼어.
음,
근데 꼭 여기에다가 뭐 설치를 해야 되는 일이야.
음,
그리고 어딘가엔 어쨌든 해야 돼. 뭐 그러면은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아, 맞아. 그런 거. 솔직히 뭐 폐기 하수 처리장 뭐 이런 거는 뭐 딴 데다 세우면 되는데 왜 여기다 세워요?
음,
이럴 수는 있어.
음,
근데 만약에 뭐 장애인 뭐 어쩌죠 이런 거 있잖아.
음.
예전에 그런 거 막는다고 그런 거 되게 막 봤단 말이야.
뭐 요즘에도 그러는데 뭐.
충분히. 어어어어.
소방서 설치한다고 반대하고 소방서 반대하고 삐용삐용 한다고 맨날.
아, 소방서도 반대해? 왜? 진짜? 우리 맨날 삐용삐용한데?
그리고 어 그리고 그 헬기 그 이국종 교수 그것도 그때 막 그 사람이 나와가지고 많이 얘기했잖아.
우리 집에? 응. 어,
근데 그거 실제로 무산됐어. 헬기장 만드는 거 반대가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아, 그런 건 이해해 줄 수 있지 않아, 솔직히?
사람을 살리는 고귀한 일이니까 그걸 들으면은 아 사람이 이렇게 하면서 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뿌듯하잖아.
어, 그래. 어, 내 말이 그 말이야.
근데 그거를 왜 자기 그 조금의 그 편의를 생각해가지고 그러는지.
그래. 완전 극한 이기주의지. 안녕하세요. 방금 일어나서, 아, 방금은 아니구나. 한 시간 전에 일어나서 침대에서 계속 있었습니다. 오늘은 주말이라서 정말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친구 만나는 약속 빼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또 오늘도 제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 건데, 일단 저는 어제 밤부터 기대했던 일이 있어요. 이거랑 이게 제가 아침을 간편하게 먹고 싶어서 짠! 이거는 브라운 라이스 소울. 이름도 너무 귀엽죠? 브라운 라이스 소울. 이거는 그거예요. 시리얼. 근데 몸에 좋은 시리얼이고 설탕이 아닌 프락토 올리고당이랑 천연 재료로 맛을 낸 시리얼이래요. 너무 좋아요. 브이로그, 건강 브이로그에서 언급한 적 있지만 우유를 잘 소화를 못 시켜요. 그 뭐라고 하던데? 그래서 락토프리 우유를 먹거나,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우유 성분이 안 들어가 있는 거라서 사실 진짜 우유만큼 맛있진 않아요. 맛이 좀 달라요, 아예. 엄청 싱거운 편? 진짜 우유에 비해서는. 계속해서 이 책을 읽고 있습니다. 저는 책을 좀 오래 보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읽다가 중간에 막 너무 좋아 이러면 또 그 부분에 대해서 글도 쓰고 줄도 치고 또 그거에 관련된 것도 찾아도 보고 하면서 내가 원하는 공부는 무엇인가? 그런 공부를 과연 대학에서 할 수 있을까? 질문이 없는 대학교는 과연 정상인 걸까?
이게 제가 요즘에 이제 생각을 한 건데 재미나 호기심, 흥미 이런 것들이 생겨서 뭔가 나를 이렇게 나에게 불꽃을 이렇게 불을 붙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무언가를 하게 되는 거죠. 어쩔 때는 자연스럽게 탐구로 가기도 하거든요. 드디어 이 책을 다 읽었고요. 지금 또 다른 책 읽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걸 할지 아니면은 밖에 나갈지 좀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어?
손 시리지 않아?
어제 그래.
우리도 리틀 포레스트 찍자.
그럼 마이크가 좋은 게 있어야 돼.
아, ASMR처럼?
저 식물이 너무 잘 자라는데 생각보다. 원래 물 조금만 안 줘도 막 이렇게 시들시들했는데.
Marshall's the winner! Well, I'm gonna call Dr. Stengel. It can't hurt.
So Aunt Lily went to see Dr. John Stengel.
곧 나가려고요. 창민이 나갈 준비만 끝나면 나갈 건데 잠깐 이제 그 다음 책을 읽으려고 해요. 이번에 알라딘 중고 서점에서 다 책을 4권 사고 또 서점에서 책을 한 권 샀는데 이거는 중고 서점에서 9,800원에 산 책입니다. 제가 이 최진석 교수님의 책을 너무 좋아해서 가자 가자. 나도 저거 보면서 뭔가 싶었을 때가 있어. 아니, 나 아직도 몰라.
아니, 이걸로 가능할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해야겠다. 또 떨어질 수도 있어.
창민아, 사람은 누구나 실패를 할 수 있고 실패를 통해 또 이겨내고 하는 거야.
모르겠어.
<laughs>
이렇게 해서
내가 너 하는 걸 똑같이 해볼게. <gasps> 나 그거 못해.
점프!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아니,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나 이렇게는 못해. 나 옛날에 막 이렇게 놀았는데? 아! 어! 놀았어! 아!
아예 올라가 봐, 아예.
아, 무서워.
아니, 올라가. 올라가라니까, 아예.
나 근데 고소공포증.
아예 올라가 봐.
올라갔습니다. 성공. 잘했어.
무너질 것 같아.
올라가시오. 이제 거의 다 왔어.
너무 높은 곳을 바라볼 수는 없어.
좋은 생각이야. 여기 있자, 그냥. 여기 좋아. <laughs> 발 이러고 있어, 둘 다. 발이 안 닿아서 그런가? <laughs>
다리가 짧아서. 자야겠다.
까마귀 소리 들렸어? 들렸어?
몰라?
저쪽 왼쪽 그 배틀그라운드를 생각해봐.
<laughs>
그 왼쪽에서 들려. <laughs> 까마귀가.
그래?
이거 근데 나 방향을 어떻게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어! 어! 봐봐.
어, 왼쪽에 있다.
그치? 약간 저쪽 오른쪽, 그러니까 왼쪽 끝에서 들렸는데 지금 한 45도 각도? 왼쪽? 나 벌레.
햇빛이 너무 강해.
내가 벌레를 잡아줄게. 헛!
너무 멋있어. 네.
안 돼.
이 야간이 잘 찍혀서 좋은 것 같아.
오, 진짜 잘 찍힌다.
광각 그거 있잖아요. 광각.
DSLR 할 거야?
네, DSLR 광각.
어디 거야?
그게 토키나 걸 거예요. 토키나.
아니, 카메라가요? 카메라.
아니, 카메라는 캐논 거.
캐논.
저건 되겠죠?
어? 그거 같아. 가만히 있어봐. 천사 링 같아.
어?
천사 링.
천사?
좀 뒤로 가봐. 봐봐. <laughs>
좋은데? 이거 시키셨네.
어? 그래, 나도 그거 시킬 걸 그랬어.
<laughs> 그리고 설탕 없는 거.
아, 제가 아까 이거 주문을 잘못한 게 블루베리 요거트 주세요. 그러니까 블루베리 요거트 해가지고 발음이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블루베리 요거트.
블루베리.